아이가 어릴 땐 모든 게 부모 마음대로 되는 것 같습니다. 어디를 가도 손을 꼭 잡고 무슨 말을 해도 웃으며 따라오고 매일이 사랑과 보호의 시간 같았죠. 하지만 언젠가부터 아이는 서서히 자신만의 길로 걷기 시작합니다. 말수가 줄고 눈을 피하며 그저 짧게 대답만 합니다. 그럴 때 부모는 마음속에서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내가 뭘 잘못했나? 왜 아이와 멀어지는 것 같지? 자식의 운명을 바꾸고 싶은 마음, 행복하길 바라는 진심, 그 마음이 크면 클수록 우리는 불안해지고 조급해집니다. 해가 지고 대나무 숲 사이로 바람이 부드럽게 스며드는 저녁. 그날도 한 제자가 부처님 곁으로 조용히 다가와 물었습니다. 스승님, 요즘 저는 아이를 보면 제 마음이 흔들립니다. 부처님은 고요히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제자는 말했습니다. 그저 아이가 잘 되기를 바랄 뿐인데 어쩐지 멀어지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무엇이 옳은지 몰라 자꾸 말을 아끼게 됩니다. 그래서 더 어색해집니다. 그 말에 부처님은 정원 끝 작은 꽃 하나를 가만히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그대는 아이의 삶을 바꾸려 하지만 그대의 마음은 바꾸려 하였는가? 제자는 멈칫했습니다. 저는 아이에게 잘해주려 했을 뿐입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진심은 말이 아니라 삶으로 전해지는 것이다. 자식은 부모의 말보다 부모의 마음을 먼저 느낀다. 제자는 고개를 떨구며 다시 조용히 물었습니다. 그럼 제가 아이에게 해줄 수 있는 건 무엇인가요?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자식에게 정말 무언가 해주고 싶다면 부모가 먼저 세 가지 마음을 품어야 한다. 첫째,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 아이를 가르치려는 마음보다 아이에게 배운다는 자세를 가져라. 존중 없는 말은 억압이 되고 존중 담긴 침묵은 울림이 된다. 말을 하기 전에 아이의 눈을 바라보아라. 그 안에 네가 놓친 마음이 있다. 둘째, 기다림의 지혜. 모든 씨앗은 각자의 계절이 있다. 조급함은 꽃을 피우기도 전에 꺾는 것이다. 기다림 속에 담긴 믿음은 아이에게 가장 깊은 뿌리가 된다. 오늘 보이지 않는 성장은 내일 가장 아름다운 열매로 돌아온다. 부모는 결과를 만들 수는 없지만 그 열매가 맺힐 수 있도록 토양을 가꾸는 사람이다. 셋째, 내려놓음의 용기. 자식을 내 뜻대로 하려는 마음을 놓아야 한다. 아이의 길은 내 길과 다를 수 있다. 그러나 다른 길을 간다고 그게 잘못된 길은 아니다. 부모는 길을 정해주는 이가 아니라 등불이 되어주는 이다. 그 등이 따뜻하면 그 아이는 자신만의 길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이다. 제자는 조용히 눈을 감았습니다. 그동안 했던 말들이 하나하나 떠올랐습니다. 넌 왜 이것도 못하니? 다 널 위해서 하는 말이야. 그렇게 해서 뭐가 되겠니? 그 모든 말이 진심이었지만 진심으로 닿지 않았다는 걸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잠시 뒤 제자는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스승님, 이미 마음의 문이 닫힌 아이에게 늦은 진심이 닿을 수 있을까요? 부처님은 부드럽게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물은 흘러간다. 그러나 강물은 언제나 새로운 길을 낸다. 정성은 결국 닿는다. 진심은 늦지 않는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부모는 자식에게 세상을 바라보는 창문이다. 그 창이 맑으면 세상은 따뜻하게 보이고 그 창이 흐리면 세상은 불안하게 보인다. 먼저 그 창을 닦아야 한다. 그래야 자식도 세상을 바르게 볼 수 있다. 오늘도 자식을 생각하며 가슴이 먹먹해지는 날이라면, 오늘도 말하지 못한 미안함이 남아있다면, 말을 건네기 전에 마음을 먼저 건네보세요. 그대의 진심이 닿는 날, 자식의 마음은 조용히 다시 열릴 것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은 말이 아니라 존재로 보여주는 것이다. 그래서 오늘 하루 내가 자식에게 해줄 수 있는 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마음속에 되새겨봅니다. 완벽한 가르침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부드러운 눈빛 하나, 따뜻한 말 한마디, 한 발 물러선 침묵조차 아이의 삶을 지켜주는 큰 울타리가 될 수 있습니다. 자식을 바꾸려 하지 말고 내 마음부터 먼저 다스리는 것, 그것이 진심으로 자식을 위하는 부모의 첫걸음일지도 모릅니다. 지금 마음 머무는 곳을 구독하고 다음 말씀도 함께 들어보세요.